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저에게 이제 댓글로 한 1,500만 원 선으로 중고차를 좀 추천을 해달라, 좀 패밀리카를 추천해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오늘은요, 가성비 굉장히 좋고요, 연비도 좋고요, 공간성까지 굉장히 넓은 1000만원 초중반대의 중고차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많은 인기로 저희가 가지고 올 때마다 순식간에 판매가 되어서 아쉬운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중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저와 함께 차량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BMW사의 패밀리카로도 사용이 많이 되는 차량이죠. 바로 5 시리즈 GT 차량입니다. BMW 5GT라고 많이 하고요, 그란투리스모 GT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화면상 보시기에 약간 세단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실제로 타보시면요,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심지어 6대4 폴딩까지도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5GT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7 시리즈 바디를 기반해서 만든 차량인 만큼 굉장히 길고 넓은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무사고의 미세누유나 미세누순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GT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장점이 있는데, 제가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공간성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연비가 있습니다. 연비가 무려 고속 연비 18km, 19km, 잘 나오면 20km 이상도 찍힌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도 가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놀라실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이 차량을요, 1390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대에 판매하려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좀 특별한 차량인데요. 일단 화이트 바디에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약간 아늑한 분위기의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러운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차량 크기가 굉장히 좀 크게 들어가 있는데, 뒷좌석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공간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에 누워도 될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 여기서 6대4 폴딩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네요. 그래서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후면부 디자인도요, 정말 도시적이고 그리고 정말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제 키가 181임에도 불구하고요, 제 가슴 높이까지 올라오는 뒤쪽 디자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디자인 때문에 이 GT를 선택한다는 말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멋있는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이어서 보여드리면 옵션도 보여드려야겠죠. 이렇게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6대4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뒤쪽 유리까지 함께 열리는 스포츠 개방형이고, 이렇게 luggage를 제거했을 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자랑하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 공간을 한번 넘어가 봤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반겨주기 때문에 실내 공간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늑하다는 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굉장히 뛰어나요. 보시는 것처럼 어디 주름진 구석도 없고요. 13만 킬로를 주행했지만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보시는 것처럼 frameless 도어가 들어가 있는 브라운 시트 계열의 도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 하차감 함께 잡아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5GT만의 특별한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는 게 이 가운데 들어가 있는 우드 라인인데요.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딱 탔을 때 이 우드 라인 때문에 좀 더 웅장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가운데 보이시는 center fascia 쪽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요, 3단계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주행 모드 변경 버튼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쪽은 BMW의 기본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핸즈프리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으로 변경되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더 좋은 점이 있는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함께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실내 공간 살펴보셨는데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오늘 저와 함께 1300만원대 BMW 5GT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에 굉장히 많은 옵션들도 포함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위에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